네, 수류 미비자들의 건강 보험을 제공하는 캘리포니아 주 법안에 개비 뉴슨 주지사가 최종 소명했습니다. 공화당은 수류 미비자들의 건강 보험에 주민들의 세금이 낭비되고 있다고 강력히 반대해 왔습니다. 전영웅 기자입니다. 캘리포니아 주가 미국 내 최초로 서류 미비자 건강보험 법안을 승인했습니다. 오늘 개빈 뉴섬 캘리포니아 주지사는 서류 미비자들에게 건강보험 혜택을 제공하는 법안에 서명했습니다. 그동안 서류 미비자들에게 제공된 의료 서비스는 대부분 응급 상황이나 임신 등 특정 진료에 제한돼 왔습니다. 뉴섬 주지사가 서명한 법안은. 25세 이하 저소득층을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체류 신분에 관계없이 저소득층 의료비 지원 프로그램, 메디케이드를 제공하도록 규정했습니다. 캘리포니아 주정부는 이번 법안으로 약 9만 명의 서류미 비자들이 건강보험 혜택을 받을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법안 시행을 위해 투입되는 주정부 예산은 9,800만 달러 상당으로 이미 예산 편상에 반영돼 있습니다. 캘리포니아주는 지금까지 18살 미만 청소년들에게만 신분과 관계 없는 건강보험 서비스를 제공해 왔습니다. LA에서 SBS 전영웅입니다.